안녕하세요 여러분, 휘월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눈토끼 팬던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 십이월이 되고 눈도 여기저기서 내리는 걸 보니 눈과 관련된 레진아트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눈토끼가 딱 생긴 것도 뭔가 찹쌀떡 같아서 귀엽기도 하고 펜던트로 사용하기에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정말 정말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같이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얼른 만들러 가볼까요? 자, 먼저 실리콘 몰드를 준비해 주는데요. 납작한 찹쌀떡 같은 모양으로 미리 만들어둔 실리콘 몰드를 사용해 줄 거예요. 만들어둔 몰드에 레진을 채워주고 라이터로 기포를 빼준 후 램프로 이 분간 경화시켜줍니다. 경화된 토끼의 몸을 몰드에서 빼주고 울퉁불퉁하게 경화된 밑부분을 갈아줍니다. 그 다음 실리콘 팔레트에 레진을 부어주고 흰색 조색제를 두 방울 넣은 후 섞어줍니다. 그 다음 아까 갈아준 밑부분에 레진을 채워줄 건데요. 레진이 흐르지 않도록 세필붓으로 조심히 채워줍니다. 램프로 이 분 정도 경화시켜줍니다. 다시 실리콘 팔레트에 레진을 부어주고 은색 비즈캡에 레진을 묻혀준 후 토끼의 꼬리 부분에 잘 맞춰서 달아줍니다. 꼬리를 잘 달아주었으면 램프로 이 분 정도 경화를 시켜줍니다.
그 다음 아까 사용한 레진을 다시 가져와서 토끼의 몸통 부분을 레진에 담가줍니다. 레진이 묻지 않은 부분이 없도록 잘 굴려줍니다. 레진이 깔끔하게 잘 발렸으면 요리조리 굴리면서 램프로 오 분 정도 경화를 시켜줍니다. 그 다음 실리콘 팔레트에 레진을 부어주고 이번에는 빨간색 조색제를 두 방울 넣어줍니다. 조색제와 레진을 잘 섞어주고 도트봉에 빨간색 레진을 붙여서 토끼의 눈 부분을 콕콕 찍어줍니다. 램프로 일 분 정도 경화를 시켜주고 아까 눈을 찍어준 위치에 똑같이 한 번 더 콕콕 찍어줍니다. 다시 램프로 이 분 정도 경화. 동글동글 잘 찍힌 것 같네요. 그 다음 아까 코팅할 때 사용했던 레진에 초록색 조색제를 네 방울 정도 넣고 섞어줍니다. 이제 세필붓으로 토끼 귀를 그려줄 건데요. 붓에 레진을 적당히 묻혀준 후 눈 윗부분에 일자로 선을 그어줍니다. 그 다음 램프로 일 분 정도 경화를 해주고 아까 선을 그려준 위치에 한 번 더 도톰하게 레진을 얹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반대쪽 귀까지 그려준 후 라이터로 기포를 제거해주고 램프로 사 분 정도 경화를 시켜주면 눈토끼 팬던트 완성입니다. 투명하니 영롱하기도 하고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눈토끼 팬던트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. 뭔가 영롱하니 무난하게 펜던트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이 눈토끼가 사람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안 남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루고 싶은 소원을 생각하면서 만들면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보고 싶으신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 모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해요.